20년도 지금까지 들려드렸던 곡들이 거의 19년도, 20년도에 썼던 곡들이고요. 이 곡도 20년도에 쓴 이상해 보여라는 곡인데 제가 남들보다 기억력이 좋아요. 좋았어요. 지금 많이 퇴보됐어요. 그래도 좋은 편이고요. 그래서 남들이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을 저 혼자 너무 많이 기억을 해서 어느 순간 제가 되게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친구들도 이제 기억을 못해서 제가 이제 대신 기억을 해주고 이런 순간들이 많아서 이쯤 되면 다른 사람들은 다 앞을 보고 걸어가는데 나만 뒤를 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상해 보여라는 곡을 썼고요. 지금 별로 그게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는 매일매일 뒤로 걸어가네. 앞을 보는 법을 벌써 잊은 거야. 나는 자꾸 지난 기억만 쌓아두네. 정리하는 법을 이미 잊은 거야. 나만 빼고 다 좋아 보여. 지금 나만 되게 이상해 보여. 나만 빼고 다 좋아 보여. 지금 나만 되게 이상해 보여. 시간을 잘라내어 여기에 모아두고 나는 자꾸 그걸 들여다보고 있네. 후회를 골라내어 여기에 올려두고 나는 자꾸 그걸 들여다보고 있네. 나만 빼고 다 좋아 보여. 지금 나만 되게 이상해 보여. 나만 빼고 다 좋아 보여. 지금 나만 되게 이상해 보여. 나만 빼고 다 좋아 보여. 지금 나만 되게 이상해 보여. 나만 빼고 다 좋아 보여. 지금 나만 되게 이상해 보여. 지금 나만 되게 불행해 보여. 지금 나만 되게 어긋나 보여. 지금 나만 되게 한심해 보여. 지금 나만 진짜 불쌍해 보여. 지금 나만 진짜 이상해 보여.
감사합니다.